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의 관문이자 역사와 현대가 공존하는 도시 인천을 여행해 볼 건데요. 인천에서 꼭 가봐야 할 열 곳을 직접 다녀오면서 소개해 드릴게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출발! 첫 번째로 도착한 곳은 바로 인천 차이나타운입니다. 이곳은 천팔백팔십삼 년 개항 이후 중국인들이 정착하면서 형성된 곳으로 지금도 중국 문화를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짜장면이 탄생한 곳이기도 한데요. 이곳에서 먹는 짜장면은 정말 색다릅니다. 공화춘 같은 유명한 맛집도 있으니 꼭 들러보세요. 이름에 걸맞게 많은 중화요리점, 짜장면 박물관, 화교역사관, 답동성당, 적산가옥, 삼국지 벽화거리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습니다. 다음은 동심을 느낄 수 있는 곳, 송월동 동화마을입니다. 송월동 동화마을은 세계 명작 동화를 테마로 거리를 조성하여 각 골목에는 도로시 길, 빨간 모자 길, 신비의 길 등 열한 개 테마 골목이 구석구석 마련되어 있으며 골목을 돌아설 때마다 백설공주, 신데렐라, 오즈의 마법사 주인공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동화 속 마을처럼 꾸며져 있어 여느 벽화 마을과 달리 평면적이지 않고 입체적입니다. 다양한 벽화와 조형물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면서 인생샷을 건져보십시오. 세 번째로 갈 곳은 인천에서 가장 큰 공원 인천대공원입니다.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뽐내는 곳으로 봄에는 벚꽃이 장관을 이루고 가을에는 단풍이 정말 아름다워요. 이곳에는 작은 동물원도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오기에도 좋고 자전거를 대여해서 공원을 한 바퀴 돌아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또한 공원 곳곳에 피크닉을 즐길 수 있는 넓은 잔디밭이 많아서 돗자리 하나만 있으면 힐링 시간을 가질 수 있어요. 한적한 곳을 찾아 도시락을 먹으며 자연을 만끽해보세요. 네 번째로는 월미도입니다. 바다를 끼고 있는 월미도는 인천의 대표적인 관광지죠. 이곳의 명물인 바이킹, 디스코 팡팡을 타면 정말 짜릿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월미도 해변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아름다운 야경과 함께 분위기 좋은 카페도 많이 있어서 힐링하기 딱 좋아요. 월미 전망대에 오르면 인천항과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장관을 볼 수 있어요.
월미 테마거리에는 다양한 길거리 음식이 가득하니 닭강정이나 오징어 튀김 같은 별미도 꼭 맛보세요. 다섯 번째로 가볼 곳은 소래포구입니다. 소래포구 지역은 천구백삼십 년 염전이 생기면서 알려지기 시작해 천구백칠십사 년 인천내항 준공 이후 새우잡이 소형 어선이 정박 가능한 소래로 포구를 옮기면서 새우파시로 발전하여 수도권의 대표적인 재래어항이 되었습니다. 싱싱한 해산물을 직접 즐길 수 있으며 소래포구의 역사와 문화를 엿볼 수 있는 소래역사관도 볼거리 중 하나입니다. 조금만 걸어가면 소래숲 지생태공원이 있는데 갈대밭과 전망대에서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는 곳이니 함께 둘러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는 강화도입니다. 국내에서 다섯 번째로 큰 섬 강화도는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고 자연이 어우러지며 각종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보문사, 전등사, 온수리 성당, 대룡시장 등 다양한 문화와 역사적 유적을 볼 수 있으며 동막리 해수욕장, 민머리 해수욕장 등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레포츠파크, 강화루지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고 조양방직과 같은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카페들도 많아졌습니다. 강화도는 넓고 가볼 곳도 많아 좀 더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는 송도 센트럴파크입니다. 인천의 현대적인 매력을 느끼고 싶다면 송도 센트럴파크로 가야죠. 바다였던 송도 국제도시 부지를 매립하면서 만든 국내 최초의 해수공원입니다. 고층 빌딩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멋진 장소예요. 특히 이곳에서는 카약이나 수상택시, 보트를 타면서 도심 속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으니 꼭 한번 즐겨보세요. 특히 트라이볼이라는 독특한 건축물이 유명한데 밤이 되면 조명이 들어와 더욱 멋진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여덟 번째, 을왕리 해수욕장입니다. 인천에서 바다를 제대로 즐기려면 을왕리 해수욕장을 추천합니다.
이십일 일 촬영.
특히 이곳의 노을은 정말 장관이에요. 해변가에서 바비큐를 즐기거나 캠핑을 할 수도 있어서 친구, 가족들과 함께 오면 더욱 좋습니다. 해변 주변에는 분위기 좋은 카페와 드라이브 코스도 많아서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 한잔하는 것도 강력 추천합니다. 아홉 번째로 가볼 곳은 무의도입니다.
영화 실미도와 드라마 천국의 계단으로 이 섬이 대중에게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 인천국제공항이 들어서며 영종도가 개발되고 도로가 연결되어 자가용으로도 쉽게 올 수 있게 되면서 관광객이 많아졌습니다. 무의도는 자연경관이 뛰어나서 트레킹하기 좋은 곳인데요. 하트해변, 실미도 해변을 따라 걷다 보면 탁 트인 바다 전망이 펼쳐지면서 가슴까지 시원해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바다낚시 체험도 가능해서 직접 잡은 해산물을 맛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갈 곳은 청라호수공원입니다. 이곳은 낮에도 아름답지만 밤이 되면 더욱 매력적인데요. 음악 분수쇼가 열릴 때 방문하면 더욱 낭만적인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도심 속 힐링을 원하신다면 꼭 들러보세요. 이렇게 인천에서 꼭 가봐야 할 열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역사와 현대, 자연과 도시가 조화를 이루는 인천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디가 가장 가보고 싶나요? 혹시 제가 소개하지 않은 숨겨진 명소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행은 떠나는 순간부터 설레고 돌아와서도 추억이 남는 거죠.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다음 여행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여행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